밥묵자.
네. 오, 드디어 겨울철에
김장김치에다가
별미.
너무 맛있겠어. 와, 요 고기는 좀 보여주셔.
와, 기대가 돼요. 고기 한번 보여드리겠어.
레몬을 뿌렸는데 좀 괜찮을 것 같소. 오.
고기는 또 레몬이 잘 어울리지 않겠어?
그렇소. 이 김장김치 협찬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김치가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잡았고, 역시 통이 크고.
괜찮소, 괜찮소. 내가 맛을 보겠소. <laughs> 아, 잠깐만 기다리쇼. 미안하고 빨리 못 먹어서.
이제 먹어도 돼요.
김치를 3개월 만에. 와, 와, 너무 맛있다. 김치 먹으니까 웃음이 막 나오고. 어떻소, 봉수야? 와,
진짜 맛있어.
아, 김치 너무 맛있다. 김치를 찢어줘야 되는데. 그냥 젓가락으로 합시다.
알겠어. 두부김치.
두부에다 싸 먹으려고. 이것도 엄청 맛있을 것 같소.
한때 두부김치 정말 메뉴로 많이 먹었는데 말이에요. 아, 말을 못 잇겠어.
와.
찢을 필요가 없어.
아, 맛있어, 이거. 와.
배추야, 너 왜 왔니?
배추는 좀 그래도 간이 좀 셀까봐 그랬는데 먹어보면서.
야, 근데 너무 좋어.
와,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맛있을 순 없어.
음. 음. 고기가 너무 커. 음.
고기가 거의 손가락 3개만 하고.
음. 음. 굉장히 잡으셔. 음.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음. 음. 와, 고기 맛있다.
고기가 끝장나고.
아우, 심각한 고기요.
이 고기에다가 김치에다가.
음. 이게 행복. <laughs>
행복이 따로 없어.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살코기 부분을 드신다 하지 않았어?
막상 먹으니 배는 게 없어. 당신 꼭꼭 씹어 드셔. 음.
저보다 빨리 드시는 거 아시죠?
음.
김치가 짜지 않으니까
음. 김치가 하나도 안 짜고.
크게 크게 먹어도 너무 맛있어.
음. 음.
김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먹기 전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김장김치. 요즘에 김장김치 아닌 게 없어.
아.
와.
두부에 싸 먹어도 엄청 맛있어.
저는 삼합을 한번 가겠소.
입이 좀 많이 커야 돼요.
두부 하나. <clears throat> 도전이요, 도전. 와, 고기가 크고 제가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양파. 와, 가능할까 싶소. 우와, 엄마.
어려울 것 같어.
네, 한번 도전.
맛이 기가 막혀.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약간 두부가 밥 느낌이 들면서, 와,
김치 엄청 맛있어.
거의 고단백질 식이섬유 식단이요. 와, 제가 이거 가져가도 되겠어.
아,
김치가 좀 예술이요.
김치가 예술이요.
아,
김치 한 봉이 모자랄 수도 있어.
깜짝 놀랐어.
아, 정말 맛있어.
처음에는 색깔 보고 오, 세겠는데 라고 했는데, 야, 정말 인정하오.
하나도 안 짜고. 저희들 위해서 안 짜게 담았다고. 아우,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음. 음.
맛있구려.
크면 잘라줬어. 그래, 가져왔어.
이거랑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소. 이게 너무 작아서.
여기 있어. 또 삼합이요?
맛있어. 이게 비계가 좀 많으니까
아, 고기가 보쌈이 더 맛있어.
고기 두 개를 올렸어. 그리고 자, 제가 한번 가보겠어.
다음부터 장갑을 끼고 해주겠어. 진짜 주겠어.
그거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랬어. 오늘도 불량이 내가 잊어먹었어.
음,
김치는 썰면 맛이 없어서.
음.
정말 맛있다.
늘 손맛으로 찢지 않았어?
그랬어.
음,
근데 장갑을 껴야 돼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일단 김치가 놀랄 노자요.
어,
원래 쌈을 싸 먹으려다가
음,
아, 김치에 놀라서 다 잊어버렸어.
음, 음. 맛있어.
음.
이렇게 안 짜고, 안 짜게 이렇게 잘 절굴 순 없어. 음, 음.
새빨갛고 안 짜게. 음,
보기선 고춧가루 묻었어, 여기.
음.
옆에. 잘 좀 하셔. 어.
아,
<laughs> 괜찮았어.
그것도 모르고 먹고 있어. 음,
아, 맛있다. 음, 음,
음. 시원하고.
음. 그럴 때 먹으라고 뒀어.
음.
음.
좋아. 와,
김치 한 포기가 순간, 순식간에.
순식간이야.
음,
<clears throat> 다행히 밥이 없어서 그나마 위안을 삼고 있어.
음, 음, 음.
밥까지 먹었으면은 큰일 나겠다 할 정도의 식단이요.
만약에 밥 있었으면은 밥 순식간에 한 공기는 뭐 일도 아니지 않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살코기가 좀 많았어. 어쩜 이렇게 맛있냐? <laughs> 와, 아, 정말.
그래서 사람들이 맛있는 걸 먹었을 때 행복감을 느낀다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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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복한 무슨 호르몬이 나와, 봉선생.
행복 호르몬이야.
음,
장에서 나오지 않겠어. 음,
음, 음.
음.
다이어트는 평생 하고 싶지 않고. 음,
양파 시원하고.
음.
음. 내가 먹어도 되겠어.
그렇소? 아,
오, 조심하시오. 어이구.
음,
조심하시오 해놓고 제가 떨궜어.
음,
음. 떨어지고 3초 만에 먹었으니 괜찮소.
음, 음.
음, 음.
고기 다 먹었어.
두부 김치로.
앞으로도 한 그릇 더 먹겠어.
역시 어디 안 가고.
응. 동생 이거 잘라주겠어. 여기서 잡으셔. 응. 응, 드셔.
오, 아직 있어.
음.
여기 밑에. 라스트.
음.
감사.
미안하고 내가 많이 먹었어. 나 때문에 많이 못 먹지 않았어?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응.
먹느라 내가 먹는 걸 못 봤을 것이오.
그랬어? 결론은 동생이 더 먹었단 말이야?
보시면 깜짝 놀랄 것이오.
음.
설마.
생으로 갖고 왔지 말이요.
와.
홍시를 보내주시는 게 많아가지고 너무 잘 먹고 있어요.
홍시가 생산될 때마다.
이걸로 받쳐주셔도 되겠죠?
이거 괜찮소? 응.
그래도 좀 모양, 괜찮소?
응.
맛있다.
음.
<laughs>
홍시가 예술이요.
이건 씨가 있어.
<laughs>
동생은 씨가 없어?
씻는 게 걸렸구려. <laughs>
내가 저거 먹을 거야.
씨가 있어? 나도 있어.
씨가 좀 많소.
하나밖에 없어.
아, 난 되게 많소.
왜 그걸 집붙였어?
이쁜 거 집었어.
<laughs> 이쁜 게 다가 아니오.
이거까지 먹으니까 진짜 배가 너무 부러워.
런웨이 후 폭식하다.
당분간은 후식은 홍시가 되겠어.
맞어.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 홍시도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성되는 것들만 먹기 때문에 막 먹을 수가 없어.
그랬어.
와, 너무 행복했어. 김치, 두부, 고기. 이거 오븐에 구웠지 않소?
우리가 이틀을 밥을 못 먹다가 먹은 게 아니겠어, 오늘?
맞소, 맞소.
김장김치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정말 큰맘 먹었어요. 오늘은 먹자.
응, 먹자.
그래서 또 이렇게 네, 김치 이렇게 협찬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너무 잘 먹었습니다. 김장철이라 많이 드시는 것 같던데 네, 이때만 드세요.
<laughs>
그리고 또 비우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맞아요.
정말 먹을 때마다 너무 행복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조금 더 200 정도 행복했어요.
짱이었어. 맞아요.
너무, 이야, 이 김치가, 전 진짜 너무 많이 먹고 싶은데, 아무튼 참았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